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 복은 할례자가 받는 복입니까? 아니면 무할례자가 받는 복입니까? 다시 말하면 유대인만 받는 복입니까? 아니면 이방인도 받는 복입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시점이 언제입니까? 할례 받기 전입니다. 의롭다 인정받은 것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이요. 할례를 받은 것은 그 후인 십칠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미 의롭다 인정함을 받았는데 할례를 받는 것은 무엇이냐? 할례 받기 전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입니다. 확정한 것입니다. 의롭다 함을 받기 위하여 할례 받은 것이 아니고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는데 그것을 인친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무할례자라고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방인이라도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무할례자로서 믿는 자의 조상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브라함처럼 무할례자로서 믿는 사람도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을 믿으면 의롭게 되는 것이지 꼭 할례를 받아야 의롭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 모르고 우상 섬기던 사람도 하나님을 믿으면 그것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믿음의 가정이나 신앙의 명문가 출신이 아니라도 그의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가 하나님을 믿을 때 그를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무할례자의 조상일 뿐만 아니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할례 받은 자들도 아브라함이 무할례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면 누구나 다 의로 여기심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 할례나 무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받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할례는 신약의 세례와 비슷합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세례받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것을 확정하는 표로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의식보다는 그 내용을 붙잡아야 합니다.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누구든지 믿는 자는 다 구원받는 것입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건 아직 다니지 얼마 되지 않았던 누구든지 믿는 자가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으니 감사와 겸손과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은혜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의는 할례와 무관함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아서 의롭게 된 것이 아니고 할례 받기 전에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그의 행위로 된 것도 아니고 할례로 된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된 것이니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감사와 겸손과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